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리고 소문만 무성하던 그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2026년형 포드 포커스 RS에 대한 모든 것인데요. 최근에 유럽 포드의 한 고위 관계자를 통해 놀라운 정보들이 조금씩 흘러나오기 시작했죠. 과연 포드의 역대 가장 강력한 핫해치가 어떻게 돌아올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소식은 바로 powertrain입니다. 이번 포커스 RS는 단순한 출력 향상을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파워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기존의 3리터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을 기반으로 하지만 여기에 포드가 레이싱에서 쌓은 노하우를 집약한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집니다. 그동안 소형 디젤 하이브리드만 주로 보여왔던 포드가 이제야말로 진정한 퍼포먼스 하이브리드를 선보이는 거죠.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핵심은 전면 엔진과 후면 배터리 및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바로 AWD, 즉 사륜구동 시스템에 있습니다. 기계적인 AWD가 아닌 전기식 AWD를 채용한다는 점이 이번 RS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입니다. 후축에 장착된 강력한 전기 모터가 순수하게 뒷바퀴만을 구동하게 되는데요. 이는 마치 독립된 후륜구동 차량이 뒤에 숨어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구성이 가져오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토크 vectoring의 극대화입니다. 일반적인 기계식 시스템보다 훨씬 빠르고 정밀하게 각각의 뒷바퀴의 개별적인 구동력을 배분할 수 있어요. 코너를 파고들 때 한쪽 뒷바퀴를 강하게 밀어주며 차량을 코너 안쪽으로 집어넣는 그 감각은 기존의 어떤 RS보다도 날카롭고 민첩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포드의 관계자는 이 느낌을 레이스카에 가까운 핸들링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죠. 그럼 이렇게 강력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최고 출력은 얼마나 될까요? 현재 공식 수치는 아니지만 업계 관계자들과 전문가들의 추정을 종합해보면 최소 400마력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400마력에 매우 가까운 출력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이전 모델보다 무려 50마력 이상이 향상된 수치이며 포커스 RS 역사상 가장 강력한 버전이 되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힘을 다루기 위해 포드는 변속기도 중요한 변화를 줬습니다. 기존의 6단 수동 변속기는 이제 더 이상 옵션으로도 제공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신 포드의 선례를 따라 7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만이 유일한 선택지가 될 전망입니다. 이 변속기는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아 매우 빠른 변속 속도를 자랑하며 특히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과의 완벽한 협조를 통해 그 어떤 수동 변속기보다도 빠른 엑셀레이션과 정밀한 컨트롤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물론 순수주의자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일 수 있지만 이 결정은 성능과 효율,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과의 통합을 최우선으로 한 선택입니다. 또한 배기음에 관해서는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포드만의 독특한 캐릭터를 유지할 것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엔진의 폭발음과 터보 차저의 휘파람 소리, 그리고 전기 모터의 윙윙거리는 소리가 합쳐진 새로운 형태의 사운드 스펙트럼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디자인에 대해 조금 언급해보자면 2026년형 포커스 RS는 현재의 포커스 패밀리 룩을 따르되 훨씬 더 공격적이고 기능적인 요소들이 강조될 것입니다. 전용 에어 인테이크, 대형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RS만의 독특한 휠 디자인 등 외관만 봐도 그 안에 숨겨진 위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2026년형 포드 포커스 RS는 단순히 출력을 높인 것을 넘어서 하이브리드 기술을 통해 핫해치의 한계를 다시 한번 정의하려는 포드의 야심찬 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400마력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파워와 독창적인 전기식 AWD가 만들어내는 극한의 주행 성능은 분명히 새로운 레전드를 탄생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6년이라는 조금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내년처럼 다가올 그날을 기다리며 더 많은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바로 여러분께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2026년형 포드 포커스 RS의 소식이었습니다.